찾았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진짜 좋은 올란도 엘피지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엘티 컨비니언스 팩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이라서 여기 페이스리프트 라이트가 틀립니다. 신형 페이스리프트 되는 라이트고요. 전반적으로 검정 알휠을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엘티 모델이라서 네, 전반적인 타이어 상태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고요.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브라운의 이쁜 색깔입니다. 엘피지 차량이라서 어, 배출가스 저감 계절별 계절 관리에 걸리지 않고요. 실내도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자, 십구만 킬로미터 타셨고요. 엘피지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하고 에어컨 상태 잘 나옵니다. 버튼 시동도 있고요. 어, 내비 후방 카메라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컨비니언스 팩 들어가 있어서 하이패스까지, 하이패스 버튼 시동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 상태가 워낙에 괜찮은 차량이고 가성비 좋고요. 어, 금액이 저렴한 차량이라서 에어백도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까지 다 있는 올란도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차 상태가 워낙에 괜찮고요. 엘피지 모델이라 어, 디젤은 거의 사시면 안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엘피지 모델이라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제가 한번 시운전도 한번 해보면서 성능 점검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자, 올란도 차량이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십육 년식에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탄 엘피지 모델이고요. 엘티 컨비니언스 팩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하이패스 버튼 시동, 또 내비 후방 카메라 장착해 놓으셨고요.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량 시운전 시 출력 딸림 현상 전혀 없고요. 어, 미션도 이게 올란도가 미션이 뭐 하자라면 하자잖아요. 미션 상태도 슬립 지연 충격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상태 부드럽게 기어 변속 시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요. 브레이크도 잘 듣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아, 구월달인데 추석이 지났는데 날씨가 이렇게 더, 더운 게 진짜 와, 감당이 안 되네요. 날씨가 너무 덥죠. 자, 차 상태 하체 소리도 전혀 안 나고요. 워낙에 이제 키로수가 좀 있긴 하지만 하체 넘을 때 소리 없고요. 차 엘피지 친환경 모델 연료 차량이라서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했고 올란도 차량 고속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진짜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진단 보증 가능한 성능장에 도착했고요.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쪽에 누유는 전혀 없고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점검 완료했고요. 펜더하고 뒤트렁크는 원래 단순 교환 있었고요. 프레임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사고는 사고 이력은 없고요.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이고, 요 W 같은 경우는 지금 도장을 고객님께 도장을 하신 스케치 있어서 도장하신 부분이 도막 측정을 찍어서 어, 도막이 두꺼, 두껍게 되면 W를 찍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세 누유도 없는 완벽한 차량이고요. 자, 성능 보증 보험까지 되는 차량입니다. 자, 성능 점검까지 완료했으니까 어, 가성비 좋은 차량 차잡스 연락 주시면 저렴하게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세요.